네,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Flying Lucky Block에 이제 Flying Backpack이라고 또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가 됐잖아요. 이제 그 아이템하고 오늘 같이 해볼 키트는 윔이라는 키트인데요. 근데 벌써부터 진짜 역겨운 냄새 나는 게 이 윔이 날면서 공격을 한다? 아, 이건 진짜 너무 역겹거든요. <laughs> 일단 윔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게임을 하면서 어떤 능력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긴말 필요 없이 바로 가볼게요.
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자 2만 명 달성 시 시즌8 배틀패스 10개를 뿌리니 빨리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라고.
오케이, 자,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자, 일단은 저는 키트를 윔이 들었으니까 저는 빨리 일단은 가운데 가서 저 윔 책을 좀 먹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먹어주고, 뭐라? Flying Lucky Block이 나올 때까지 여기서 좀 대기를 타줄게요. 안녕. 아, 제가 지금 학교 갔다 와서 첫 번이라서 지금 내 몸이 안 풀렸거든요. 그래서 좀 실력이 좀 제대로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안녕 친구들. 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 <laughs> 나 에임이 너무 구린데? 이렇게 맞아주고 맞춰주고. <laughs> 야, 데미지 진짜 세다 임. 근데 왜 이렇게 세지? 잘 가시고. 오, 잠깐만 살려주세요. 저리가. 나이스 잡아주고. 네, lucky block도 냠냠 해주고. 집 가지 마! 아, 이걸 집 간다고? 아, 근데 왜 이렇게 안 뜨지? 아니, 이때쯤이면은 Flying Lucky Block 하면 뜰 때 됐을 텐데. 이 위치 친구는 뭐야? 뭐야, 이 친구. 잡아주고, 나이스. 이거는 컬러스, 나이스. 와, 나 죽을 뻔했는데, 잠깐만, 왜 또 있어? 잠깐만, 살려줘! 잠깐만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자, 이제, 잠깐만, 이거만 먹고, 나이스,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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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 자, 다시 잡아줄게요. 두 번째는 화염이기 때문에 되게 세거든요, 이 화염이. 근데 데미지가 안 달지? 나이스, 잡아주고. 안녕. 와, 근데 불 데미지 진짜 세다. 이거는 왜 너프를 안 시킬까? 잠깐만, 저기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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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저 내 거야, 저 내 거야. 제발. 뭐야? 뺏겼어. 아니, 이걸 뺏긴다고? 아, 저 플라잉 백팩 내가 필요한데. 에이, 진짜. 짜증나 죽겠네. 친구들 일로 와봐. 잘 가시고. 안녕. 활 맞춰주고.
와, 이걸 떨어진다고? 상남자인데? 나이스. 커. 오, 저거 내꺼, 저 내꺼, 저 내꺼. Nice. Flying backpack 떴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날면서 한번 잡아볼게요. 안녕. <laughs> 맞았는데?
아, 아.
어? 나 flying lucky block 써야 되는데. 이 친구들 뭐하니? 와, 진짜 센데? 나이스. 짠, 날아서 이런 식으로 공격하면 되겠죠? 47 데미지. <laughs> 오케이, 좀 씌워주고 상대 기지 앞에서 한번 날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, 잘 가시고. <laughs> 와, 진짜 진짜 역겹다. 이거 너무 역겨운데? 잘 가시고. 안녕. 날아주면서 이렇게. <laughs> 왜 짜잘하고 난리야. 오, 일단은 게이지가 없으니까 너 빠져줄게요. 일단은 빨강팀은 다 나가버렸습니다. 침대도 안 부셨는데 나가버렸어. 이제 마지막 노랑팀만 잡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. 안녕. 진짜 세긴 하다. 이게. 오! 여여여, 잠깐만. 뿅맛이 좀 위험한데? 오케이. 나이스, 잡아주고. 치가 못 올라올걸, 너? 올라올 수 있겠냐? 47 데미지 다갑한테. <laughs> 아, 절대 안 되지. 안 떨어지거든. 오, 아플 텐데, 친구야. 짜잔. 38 데미지. 바로 날아주고, 이렇게. 안녕. 44 데미지. 나이스. 안녕. <laughs> GG. 자, 다음 판 넘어가 볼게요. 자, 게임을 시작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판도 한번 이겨보도록 할게요. 근데 책이 안 나오지? 원래 바로 책 나오지 않나?
오마이 뭐니 이건 또?
뭐야 이건?
오, 잠깐 뭐야 이거? 이 노랑팀이 뭐하는 짓이지? 야, 잠수 타고 있어 너. 오케이, 잡아주고. 야, 로켓 가방이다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나 피 없는데? 나이스. 나이스. 이거 내꺼. 저 어디 올라가? 바로 위로 떠쳐줘. 위로 떠. 아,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? 아, 너무 느려 공격이. 나이스, 잡아주고. 오케이, 둘 다 컷. 기선제압 물약인데?
오, 심상치 않은데?
사용을 던져볼까?
이것은 수류탄이요!
여기서 바로 위임. <laughs> 잘 가시고. 오케이, 노란색 친구 반갑고. 한 대. 잠깐만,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? 잠시만요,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요? 오케이, 바로 날아주면서 때려주기. 나이스. 잠깐만요, 저 위스퍼 <laughs> 왜 온 거야, 잠깐만. 한 대. 두 대. 잠깐만. 네네, 나이스. 노랑팀 반갑고. 나가 한 명 있네. 이건 내 거. 오, 바로 날아, 날아, 날아. 오케이. 날아주고. 또 못 맞추지. 아하. 나는 한 마리의 벌레.
반동이다!
<laughs> 혼자 자살태콩 나고 있네. 오라? 어? 밈으로 기다려 줄게요. 이 친구는 숨었는데 안에서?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오케이. 나이스. 이거 이제 부실게요. 나 잠깐 나 이제 부셨으니까 이제 정리해 줄게요, 애들을. 오, 잠시만. 오케이. 나이스. 너무 먼저 가고 일단. 너 먼저 가 일단. 오케이. 자, 좋습니다. 나 블럭이 없는데 이제. 이거 네 친구자! 잠깐만. 오이. 이렇게 침대 부셔주고. 죽으란 말이야.
맞춰도 안 죽어, 왜? 오케이, 떨어졌다. Nice GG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플라잉 백팩하고 밈을 한번 같이 써봤는데요. 어떻게 보셨습니까? 저는 중간에 너무 <laughs> 역겨워서 한번 찐텐에 나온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죠. 오케이. 자, 그리고 키트 이벤트는 제가 이번 주에 미뤄가지고 다음 주 토요일 오전 11시에 진행하니까 그때 많이 와주시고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모두 빠이빠이.